반갑습니다. 날씨 좋은 4.19 토요일입니다. 다른 곳에 가실 곳도 많으실 텐데 또 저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사실 많이 울었습니다. 제가 부산을 떠나와서 23년을 포항에 이방인으로서 살아가면서 겪었던 그런 슬픔과 외로움과 행복과 즐거움들을 고스란히 시에 담아보았습니다. 오늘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저를 응원해주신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 자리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요. 오늘 그 시들을 저의 목소리로 다시 재탄생시켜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예정입니다. 하다 보면 가끔 틀릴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인간적인 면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가슴 깊이 여러분들의 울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상북도 의회 연규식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포항시의회 김상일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환동해 연구원 문충훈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영남경제신문 이영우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잠시 자리 비우셨나요? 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경북여성문화예술연합회 김지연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포항여성예술인연합회 김영수 회장님과 최연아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우창동 체육회 박병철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우창동 평생학습원 시낭송 회원님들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리 계실까요? 네. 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강덕 포항시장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잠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경희 시 콘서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무대에서 이경희 낭송가의 삶을 시로 엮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각자의 삶을 떠올리며 한 줄 한 줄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시와 함께 진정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괜찮아 보이나요? 진정한 여행, 나짐 히크메트. 불멸의 춤은 아직 추워지지 않았고, 가장 빛나는 별은 아직 발견되지 않은 별. 무엇을 해야 할지 더 이상 알 수 없을 때, 그때 비로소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더 이상 알 수 없을 때, 그때가 비로소 진정한 여행의 시작이다.
이 시는 우리가 아직 만나지 못한 것들에 대한 시인의 담담한 고백이었습니다. 어쩌면 진정한 여행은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향한 희망의 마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 집 막내가 이렇게 멋진 시낭송 콘서트를 연다니 정말 자랑스럽고 기쁘다. 그동안 열심히 걸어온 만큼 오늘 무대에서 마음껏 빛나길 바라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경희야, 안녕. 경희야, 소꿉친구로 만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네가 이렇게 큰 시 낭송 콘서트를 한다니까 정말 대견스럽다. 그리고야 자랑스럽다, 야. 내 친구가 이렇게 큰 콘서트를 한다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친구 경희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경희야, 나도 옆에서 응원 많이 해줄게. 그리고 오늘 진심으로 축하해. 경희야, 화이팅!
저는 영일만 시낭송예술협회 이경희 회장님의 1호 제자이자 사무국장 정밀입니다. 제가 1호 제자가 된 건 열정 가득한 회장님의 시 공연 무대를 보고 무작정 찾아갔기 때문이죠. 오늘 이렇게 1인 시 낭송 콘서트를 추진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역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장님, 그동안 걸어오신 길에 진심 어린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의 무대가 더욱 빛나길 바라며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포항 북구 국회의원 김정재입니다. 이경희 시 콘서트 누구라도 한때는 시인이었으니 예, 아름다운 무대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향을 떠나 포항에 뿌리내린 이경희 회장님의 여정이 오늘 시와 음악으로 피어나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가 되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지역 문화예술의 소중한 결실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기쁘고 이경희 회장님의 용기와 열정에 아낌없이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리움이란 그리움이라는 이름에 사랑이라는 이름을 더하여 누군가 간직하며 영원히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는 거기에.
겨울바다 이경희. 얼어붙은 바람이 겨울바다를 흔들면 회색빛 하늘 아래 파도가 몸부림치며 자신을 찢는다. 그도 알고 있으리라. 부서지는 일이 곧 자신의 운명임을. 끊임없이 떠밀려오고 떠밀려가는 것이 스스로를 존재하게 만드는 몸짓이라는 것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 정호승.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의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내가 만난 사람은 모두 아름다웠다. 이기철. 입 넓은 저녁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웃들이 더 따뜻해져야 한다. 초승달이 데리고 온 밤이 우체부처럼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채소처럼 푸른 손으로 하루를 씻어놓아야 한다. 꽃송이가 뚝뚝 떨어지며 완성하는 이별. 그런 이별은 숭고하다. 사람들의 이별이 절할 때 하루는 들판처럼 부유하고 하늘은 강물처럼 넉넉하다. 내가 읽은 책은 모두 아름다웠다. 내가 만난 사람은 모두 아름다웠다. 나는 나팔처럼 길고 깨끗한 발로 하루를 건너가고 싶다. 떨어져서도 향기로운 꽃잎의 말로 내 아는 사람에게 상식 같은 편지를 보내고 싶다. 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양광모. 어제 걷던 거리를 오늘 다시 걷더라도, 어제 만난 사람을 오늘 다시 만나더라도, 어제 겪은 슬픔이 오늘 다시 찾아오더라도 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 또 옷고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살구나무 유대준. 그때 젊은 날의 푸른 물살이 주름 속으로 잠깐 흘렀을까. 한때 꽃자리였던 엉덩이 테이블에 얹고 허리 펴지 못한 채 매산자로 눕자 이미 이승과 저승이 한 몸으로 섞인 차디찬 생. 그 슬픔이 기계에 읽힌다. 바람든 고목 한 그루, 팔남매 기운 풍성했던 젖가슴이 툇마루에 말라붙은 살구꽃잎같이.
쪼글쪼글하다. 바람든 고목 한 그루, 팔남의 기운 풍성했던 젖가슴이 툇마루에 말라붙은 살구꽃잎같이 쪼글쪼글하다. 옛날에 그 집, 박경리. 빗자루병에 걸린 대추나무 수십 그루가 어느 날 일시에 죽어 자빠진 그 집. 15년을 살았다. 빈 창고같이 흰동그레한 큰 집에 밤이 오면 소쩍새와 쑥극새가 울었고 연못의 맹꽁이는 목이 터져라 소리 지르던 이른 봄. 그 집에서 나는 혼자 살았다. 다행히 뜰은 넓어서 배추 심고 고추 심고 상추 심고 파 심고 고양이들과 함께 정부치고 살았다. 달빛이 스며드는 차가운 밤이면 이 세상 끝에 끝으로 온 것 같이 무섭기도 했지만 책상 하나, 원고지, 펜 하나가 나를 지탱해 주었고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
그 세월, 옛날의 그 집, 나를 지켜주는 것은 오로지 적막뿐이었다. 그랬지. 그랬었지. 대문 밖에서는 늘 짐승들이 으르렁거렸다. 늑대도 있었고 여우도 있었고 까치 독사 하이에나도 있었지. 모진 세월 가고 아, 편안하다. 늙어서 이리 편안한 것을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네, 이경희 낭송가의 삶을 따라 시로 걸어온 이 시간, 이제 마지막 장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분의 제자들인 동부초등학교 3학년 박로아, 류원준 학생과 함께 윤동주 시인의 서시를 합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따뜻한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서시 윤동주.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오늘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네, 윤동주 시인의 서시였습니다. 네, 오늘의 무대를 준비하며 자신의 삶을 고스란히 시로 풀어낸 이경희 낭송가는 누구보다 벅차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시간을 채워왔습니다. 그럼 이경희 낭송가의 마지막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네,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간 정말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저는 시의 울림으로 여러분들께 즐거움과 또 치유와 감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는 앞길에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주셨듯이 앞으로도 큰 관심, 박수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 나와 함께한 시간들 이경희 시 콘서트. 누구나 한때는 시인이었으니 공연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무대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오늘의 시 한 줄이 깊은 여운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진행의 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